태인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방송 킨 태사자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2주 전에 제가 공지를 드렸던 모든 캐릭터를 나르시스로 하고 점령전 달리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에 앞서서 가지고 이제 서로서로 각자 인사를 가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버글버블 인사해보시죠.
<laughs> 와, 왜 안 해?
저기요? 저기요? 버글버블님 인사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예?
그것뿐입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그것뿐이에요? 아니, 그것밖에 말 안 하냐고. 어떻게 네 자기 소개를 할 시간을 내가 충분히 주는데 왜 그걸 날려먹냐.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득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득이 인사.
예, 남상 실력 담당 득입니다.
네, 남상 실력 담당 득이님. 세뇌랑 동렌 중 어디가 제일 좋습니까?
요즘은 동랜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세뇌 길드면 동렌을 해야지, 그치? 아주 좋은 자세야. 자, 그러면은 리저드 인사. <laughs> 마이크가 안 되는 저드입니다. <laughs> 귀엽다.
아,
그러면은 이제 바로 우리 애들이 과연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서로 팀워크는 제대로 맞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첫 맵부터 극혐맵 나왔고요. 조심해라 얘들아, 극혐맵이다.
너무 지는데? 아, 나는 3등 하면 돼. 나 버리니까 나도
팅모 조심하세요. 저 팅모 꼈습니다. 노블레스 모자이언. 아이템 2다. 두더지 조심하시고.
부서지 먹었다.
<laughs> 현대렐라 인정. 버글버블아 달려. 나는 너를 호위해줄게. 컷.
가자.
헐. Oh my god.
달려, 도망쳐. 누구 벌써 분노 쓰고 오는데? 두 마리.
헐. 분노를 쓴다고? 안 돼.
저쪽 분노. 저쪽 다 분노.
어? 우와!
저쪽 다 분노.
괜찮아. 이길 수 있어. 뭐야 저거?
주영이가 밀어주네?
저 소리 뭐야?
뭐야, 나 아니야.
야, 저기 아직도 있단 말이야? 됐다? 우리가 이겼어.
구름 날려합니다.
아니, 왜 방패가 나오냐?
응, 이겼음.
나이프, 나이프, 나이프. 야, 나르 극혐이라니.
뭘 극혐이야.
템 아니면 쓸만해.
장난해? 야, 우리 서로의 팀워크를 다지기 위해서 지금 나르시스를 쓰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런 식으로 매도를 하면 안 되지, 나르시스를.
템 1만 아니면 나르도 쓸만해.
그러니까 나르시스 쓸만한데 너희들이 안 좋다 안 좋다 프레임을 씌우는 거란 말이야.
가벼워.
그 프레임을 깨버리란 말이야.
그래.
게임 소리가 컸구나. 왜 이렇게 느리지? 왜 시작을 안 하지, 애들이?
아, 야, 나 나렉 아니야.
야, 이거
설마 껐다. 아, 저쪽이 뭐 건든 거 아니야?
저쪽이? 건들 이유가 있나, 근데? 저쪽 딱히 그렇게까지 문제될 건 없어 보이는데? 아, 이럴 바에 에이, 뭐했다. 아, 뭐야!
아니다,
버글버글이 튕겼잖아! 호원아!
근데, 왜 나만 튕겨? 어, 나 렉 걸려.
아, 뭐야! 노템전이다.
그럴 수 있지.
아, 호원이 두고 보자. 아, 편한 그 자체. 야, 최고참인 내가 이렇게 캐리해주는구만.
얘기야. 아, 너무 잘해.
아, 이제 보니까 지금 주영이랑 버글버글 둘이 튕겼네. 야, 공유기가 터졌다고? <laughs> 진짜.
어택 역시 무섭습니다.
어택을 이렇게 당할 수가 있었구나.
빨리 하자. 아!
야, 종훈아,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자기 인사 좀 해봐라.
아, 제일 잘생긴 사람입니다.
예, 그렇답니다.
갑분싸 내기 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자.
자, 우리의 단합력을 보여주자.
와, 리버스다! 야, 우리들의 팀워크를 보여줄 시간이다. 야, 리버스가 진짜 팀워크를 다지는 최고의 맵 중이지 하나지. 아, 종훈아, 복선 깔지 마. 우리 할 수 있어. 복선 깔지 마.
내가 오른쪽.
내가 맨 끝. 아, 뭐야? 야, 왜 떨어져? 오, 갔다. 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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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아, 이렇게 오합지졸을 봤냐? 야, 왜 밟아, 그리고. 진짜. 아, 이것들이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올해 최선을 다해.
자, 그게 최선이라고? 그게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아직 이길 수 있어.
나는 잘해. 그래, 나는 잘해.
아직 이길 수
맞아.
포기는 이르다.
와, 우리 앞에 애들 보이지?
야, 봐봐. 애들 지금, 야, 아무도 못 밟는 거 실화냐?
오, 밟힌 못 밟았어.
나도 3대1 맞아.
야, 왜, 그 세 명이 하나도 못 밟냐?
어쩔 수 없어. 나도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분노.
정말
야, 우리 이거 다
어.
아,
아!
아무도 못 찾는 거 싫어해.
저쪽은 분노 쓰면. 자, 어! 뭐야! 제정신이야? 아! 아! 너 죽고 싶어? 호원아!
아, 어쩔 수 없는 거야.
아니, 지금 분노 다 모였잖아요! 뭐 하세요?
쏘면 돼. 아니, 쏘면 되지.
야, 왜 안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자꾸.
다들 처음부터 보고 있는 거야.
빨리, 빨리. 아이고, 참. 얘들이 아예 팀워크란 개념이 아예 없네.
완주라도 해야 돼. 그래도 300원은 거의 하다.
팀워크란 개념을 아예 상실을 하고 있냐? 오.
괜찮아.
괜찮아, 내 맘은 버리는 거야.
맞아. 아, 너무 무서워.
이게 뭐야, 졌잖아.
괜찮아.
괜찮아.
우린 최선을 다했다는 거에 조용히 해야 돼.
<laughs> 얘네들이 언제부터 즐겨 모드가 됐냐?
저희는 점수를 따는 게 아닙니다.
맞아요. 완주라도 하면 돼.
얘네들 어찌할꼬.
안 될까?
얘네들 어찌할꼬.
봐봐, 쟤네들도 한 번씩 걸려잖아.
내가 얘네들 가지고 그동안 어떻게 길드를 이끌어왔노. 잘했다.
와리.
야, 그래도 나르시스트로 이렇게 딱 비빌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정말 잘했다고 인정받는 걸 아니냐, 그래도? 조금만 있었으면 우리가 1등을 했다라는 거지.
아니, 템 1이 나와야
그 말은 뭐다?
아니, 템 1이 아니지.
나르시스 아니었으면 1등 했는데.
근데 나르시스로 이렇게 비빈다는 것 자체로부터 우리는 잘한다 이거지. 우리들은 잘한다는 그런 자신감을 갖게 되는 거야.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
아니야, 힐업을 했으면 다 이겼을 거야.
저기요. 나르시스로 이렇게 비빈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너희들 모두가 너희들의 실력 상승에 중요한 발판이 되는 것들이야. 너희들이 뭘 몰라서 하는 소리들이야.
힐업해도 되지 않을까?
어차피 종일 안 하는데 근데.
이것들이 진짜.
아, 오케이. 피터팬은 우리가 이기지.
피터팬은 내가 전문이지. 말 못하게 보여주는 이당. 제발 아이템전이어라. 참고로 팀목김.
어, 템전. 아, 왜 자꾸 템 2야?
왜?
또?
대시 아껴됨.
아, 뭐야.
아,
뭐야, 방금. 야, 번개 뭐야.
나이스. 왜 형이 맞아? 야,
아우, 지금 내 앞, 펭귄, 펭귄이 날렸잖아.
오! 오, 저거 뭐야. 유령은 또 뭐야, 갑자기.
괜찮아, 여기잖아.
야, 아, 깜짝이야. 됐다. 화이팅! 아이템만 잘 다니자.
이길 수 있을 거야. 화이팅, 화이팅!
번개다.
아, 하나가.
내가 좀 도와줄게.
아!
내가 좀 도와줄게. 살려, 살려. 먼저 간다.
아, 뭐야, 여기 있었다.
아! 슈루트, 가자! 어? 어? 하필 저기서 아이, 와! 예술적인 수야리들. 응? 1초 나무타기 성공.
아니, 누가 여기다가
버글버블아! 유령을 쳐날리고 앉아있네, 이것들이.
여기를.
나 안 날렸어.
아, 이게 유령이 적한테 나오는 거야?
응.
너 이거 날렸어.
이거 그거 전술이야, 전술이야.
와, 이렇게 됐으니까.
내가 좀 도와줄게.
어?
내가 좀 도와줄게.
어떡해.
최대, 최대,
뭐야.
방패 날렸어, 방패 날렸어.
괜찮아, 내가 형한테 펭귄 던졌어.
괜찮아, 나 펭귄 있어.
많이 날렸어, 많이.
이겼다! 와, 빡게맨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나르시스로도 충분히 1등을 할 수 있다, 이 말씀이야. 외쳐! 나르시스 붐은 온다. 나르시스 폭탄은 곧 온다. 아니, 우리 길드원들이 왜 나를 안 받아줘요? 아, 시청자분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냐. 길드원들이
형은 받아주지. 나르시스를 안 받을 뿐.
내 표정 보이지, 지금. 컨텐츠로 적격하게 최고의 캐릭터인데 너희들이 뭘 모르고 있어, 아직도.
아, 부럽다.
하랑이 부럽다고?
어, 어,
아니, 난 히로비 쓰고 싶.
난 카이.
하, 이것들이 진짜.
나도 싫어.
카이 heal up 쓰지 마. 카이 heal up이 얼마나 편법인데. 이것들이 지금 쉽게 쉽게 하려고 하고 있어, 지금.
그것인데.
이게 나야. 이게 바로 남상의 실력 담당.
134. 나이스.
나이스.
죽인다.
1348, 1348 나이스.
야, 어때? 슬슬 나르시스에 적응되고 있지, 너희들이 지금.
아, 점프가 좋긴 한데, delay가
점프가 최고지. 점프가 최고야, 이 정도면.
넘어지면 끝이잖아.
넘어지면 끝이지만 넘어지지 않으면 최고라는 거잖아. 그 말은 뭐다? 안 넘어지면 되잖아. 뭐가 문제야?
아니지, 넘어져도 좋은 heal up을 써야지.
왜 넘어져야 돼? 그 전에 왜 넘어져? 넘어지는 이유를 알아보자.
템 맞으면 넘어져야지. 닭을 맞거나,
너희들이 실수를 하고 또 아이템 캔슬을 안 해가지고 넘어지는 거 아니야. 일어서는데 시간도 걸리고.
오케이, 이제 형한테 닭을 날리겠어. 캔슬을 하도록.
죽고 싶니? 죽고 싶냐? 아,
솔직히 말아,
아, 더러워.
저건 솔직히 누가, 야, 저건 누가 봐도 남자잖아, 저건.
이해해달래.
<laughs> 그래, 이해해달라잖아.
어, 너 참,
아, 나 더러워.
아, 내가 먼저 말해.
아,
아, 씨발, 너무. 아, 왜 그러네?
와, 뭐야.
누구냐? 나 아니야? 아, 나
어, 뭐야. 야, 대포 거기서 쓰면,
먼저 가요. 아, 좋은 가리다. 아, 튕긴 날리고
아, 진짜 팀원 때문에 다 망했어.
어,
잘못해서 아낄게.
어,
오, 야, 야, 우리 뭐야? 1, 2, 3, 4야, 지금. 다 먹었어.
나 번개 걸렸네.
나 왜 균형을 날려?
됐다. 야, 어떻게든 전기 캔슬했다.
날리고,
나이스.
불안하다? 어, 아래로 내려가.
어, 뭐야. 야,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어, 나 먼저 가세요.
와!
아, 와, 저,
와,
아, 잠깐만, 나 탈진했어.
오, 깜짝이야.
대박. 봐줘요.
어, 뭐야.
제발.
깜짝이야. 탈진 뭐야.
난 죽여.
아, 됐다.
응, 내 1등. 역시 최고참의 위험이랄까? 이게? 어, 초스피드다.
아,
아, 너무 안 되는데.
아, 점먹한다. 잠깐만.
야, 나 점프 안 걸려.
너무 가운데 까먹었는데.
걱정하지 마. 이거는 대시키를 때, 대시키를 때, 무조건.
아, 나 왜 거기야. 너무 안 돼?
괜찮아.
그럼,
물론 점프 구간 있거든? 그거 잘 조심해야 돼.
그거, 모서리 모서리.
그건 싫어.
미친데?
나 왜? 나 왜?
어, 나 왜 2단 점프했지?
어, 아, 좀더 심하네.
아니, 모서리 말고 모서리.
그 옆에 뻔했어.
간다, 간다.
난 부상으로 가지고 나를
아, 이길 수 있지?
나이스.
나이스.
야, 최고참인 내가 잘해줬다. 야, 나르시스가 이 정도로 점먹 안 걸리는 캐릭이야. 너희들이 제대로 활용을 못해서 지금 점먹 걸리는 거지.
아, 칼 안 써야겠다.
이것 봐. 야, 게다가 2호야, 2호. 야, 2호면 진짜 정말 잘 나온 거거든? 이걸 나르시스가 한단 말이야.
예.
그니까 너희들도 나르시스 연습을 하도록 해라.
아니요.
이 맵도 내가 레전드 하나를 만들었지.
레전드. 편집할 때 개재밌었음.
파이팅.
아, 오늘 그 전설의 바람의 나라 간다.
다시 쓸 거냐?
아니요.
아.
나르 하겠습니다.
오케이, 두기, 원투. 오케이, 잘한다. 그대로만 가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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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하고 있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다 죽었어.
안전하게. 괜찮아, 우리가 이겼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어!
오!
또 여기야, 또 여기야.
뭐냐? 야, 너 뭐야? 무슨 짓이야, 지금? 아, 잘 나가다 뭐
아이,
방송 욕심 인정.
하는 거야, 지금.
방송 욕심 인정.
형 1등 주려고는 했지. 저번이랑 똑같아.
하하, 마지막 판에 나 1등 하려고 이렇게 딱 양보해주는 것 봐.
방송 욕심 인정. 막판 충격이.
아, 우리 두기 뭘 좀 하네. 아, 그래.
저기, 저번에도 저기서 죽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기서 죽었잖아. 이쯤 되면 저 나무를 드기나무라고 해야 될 것 같다. 드기나무.
<laughs>
네, 여러분. 네, 진짜 길고 길었던 우여곡절 끝에 30판 다 끝났고요. 이렇게 같이 뛰어준 버글버블, 빈방, 드기, 그리고 리저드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르시스로 이렇게 다 뛰어봤는데 다들 만족스러운 결과가 다 나온 것 같아가지고 서머 입장으로 굉장히 뿌듯합니다. 오늘 어땠는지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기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나르시스 좋습니다. 쓰십시오.
그래, 그래. 네, 그렇지, 그렇지. 자, 그 다음은 버글버블 호원이 하신 말씀?
그래도 어떻게 끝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다,
나르시스 나름 좋다고 생각.
그래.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타로 나왔지만 그래도 정말 잘 띄워준 종훈이.
나르시스 쓰세요. 파이팅.
아, 왜 이렇게 성의가 없지, 얘네들이. 자, 그러면은 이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중에 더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태박.